러닝하다 보면 다리 힘은 남아있는데 숨이 너무 차서 멈추신 적 있으신가요? 천천히 뛰고 있는데도 숨이 턱 막혀서 더 못 가는 경우 다들 한 번쯤 겪어보셨을 것 같아요. 이건 사실 초보 러너라면 누구나 겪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에요. 제대로 배워본 적이 없으니까 대부분은 무의식적으로 입으로 호흡을 하거든요. 근데 바로 이 입호흡이 여러분을 금방 지치게 만드는 진짜 이유일 수 있습니다. 호흡법은 러닝에 있어서 착지법, 주법만큼 논란이 많은 영역인데요. 특히 많은 분들이 세계적인 선수들은 다 입으로 숨을 쉬던데? 라고 질문하십니다. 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에서는 왜 우리 같은 일반 러너, 특히 초보자들에게는 그들과 다른 접근법이 필요한지 과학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흡 전문가인 패트릭 맥커운의 연구를 참고하여 올바른 호흡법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호흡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바탕으로 더 즐거운 러닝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우리가 달리기를 시작하고 숨이 차는 이유가 산소가 부족해서 그렇구나 라고 대부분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짜 원인은 산소 부족이 아니라 이산화탄소 때문인데요. 러닝에서 호흡법을 이해하려면 먼저 우리 몸의 호흡 시스템을 간단하게 알아야 합니다. 우리 몸은 항상 혈액 속에 이산화탄소 농도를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달리기처럼 근육이 활발하게 움직이면 이산화탄소가 평소보다 훨씬 많이 쌓이게 되죠. 그러면 뇌가 곧바로 신호를 보냅니다. 지금 이산화탄소가 많아졌다. 빨리 내보내라. 그럼 우리는 이산화탄소를 빨리 내보내기 위해 호흡이 가빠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즉, 달리면서 숨이 덜 가쁘다는 건 우리 몸이 이산화탄소를 잘 처리할 수 있는 능력을 갖췄다는 의미입니다. 반대로 초보자가 숙련자보다 빨리 숨이 차고 오래 달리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이 이산화탄소 처리 능력이 부족하기 때문이죠. 그럼 우리는 이제 어떻게 이산화탄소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지에만 집중하면 되는 것일까요? 하지만 바로 이 지점에서 대부분 러너들이 치명적인 실수를 합니다. 우리 몸은 생각만큼 간단하게 돌아가지 않거든요. 이산화탄소가 단순히 버려야 할 노폐물이 아니라 산소가 근육에 잘 도착하도록 돕는 필수 안내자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근육을 사용하면 근육은 산소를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호흡을 통해 산소를 들이마시고 그 산소를 근육에 잘 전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죠. 즉, 우리가 아무리 숨을 크게 쉬어도 산소가 근육에 제대로 도달하지 못한다면 그 호흡은 의미 없는 일이 되는 겁니다. 산소는 혈액 속 헤모글로빈에 실려 마치 택배 트럭처럼 우리 혈관이라는 도로 위를 달립니다. 하지만 트럭은 어디서 짐을 내려야 할지 스스로 알지 못합니다. 그때 여기 산소가 필요해 라고 알려주는 주소지가 바로 이산화탄소입니다. 전문 용어로는 보어 효과라고 부릅니다. 이산화탄소 농도가 높은 곳에서 산소가 헤모글로빈과 쉽게 분리되어 필요한 근육에 정확히 전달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만약 우리가 과한 입호흡으로 이산화탄소를 과하게 내보내버리면 이 주소지가 사라져버리고 결국 산소 트럭은 정작 필요한 근육을 지나쳐버리게 됩니다.
그 결과 다리는 금세 무거워지고 몸은 점점 더 힘들어집니다. 게다가 이 과정에서 더 많은 이산화탄소가 추가로 생겨나면서 뇌는 상황이 더 심각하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다시 숨을 더 세게 쉬라고 명령을 내리죠. 결국 러너는 숨을 몰아쉬며 이산화탄소를 더 빼내고, 그러면 산소 공급은 더 막히는 악순환의 고리에 갇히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호흡은 혈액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산소를 근육에 정확하게 전달하기 위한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 산소를 근육에 제대로 보내려면 오히려 이산화탄소가 적정 수준으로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아주 중요한 질문이 생깁니다. 이산화탄소가 산소 전달에 이렇게나 중요한 도우미 역할을 한다면 대체 왜 우리 몸은 이산화탄소가 조금만 쌓여도 숨이 턱까지 차오르면서 비상사태처럼 반응하는 걸까요? 바로 그 이유가 이산화탄소 내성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뇌에는 혈액 속 이산화탄소 농도를 감지하는 이산화탄소 센서가 있습니다. 이 센서는 아주 작은 변화에도 즉각적으로 반응해서 숨을 더 쉬어라 라고 명령을 내립니다. 근데 잘 달리는 사람일수록 이 센서는 덜 예민합니다. 그래서 이산화탄소가 조금 올라가도 놀라지 않고 괜찮아, 지금은 운동 중이구나, 호흡만 조금 늘리면 돼 하고 침착하게 반응하죠. 반대로 초보자의 경우는 이 센서가 너무 예민하기 때문에 이산화탄소가 기준치에서 조금만 벗어나도 큰일 났다, 지금 바로 숨을 더 쉬어야 해 하고 과잉 반응합니다. 그 결과 숨이 쉽게 가빠지고 오래 달리기가 힘들어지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센서를 덜 예민하게 만드는 훈련, 즉 이산화탄소 내성을 키우는 것입니다. 우리 몸이 약간의 이산화탄소 증가에 익숙해지도록 점진적으로 적응시키는 훈련이죠. 내성이 높아질수록 조금 올라간 이산화탄소에도 몸이 놀라지 않고 안정적으로 호흡을 이어가며 편안하게 더 오래 달릴 수 있게 됩니다. 이제 드디어 가장 중요한 호흡 방식에 대해 얘기해 보겠습니다. 입호흡은 공기를 빠르게 들이마실 수 있어서 고강도 운동에서 쌓이는 이산화탄소를 빠르게 처리하고 충분한 환기량을 확보하는 데 유리합니다. 하지만 단점도 분명합니다. 첫째, 중저강도에서 불필요하게 많은 이산화탄소가 빠져나간다는 점입니다. 이산화탄소는 산소를 근육에 전달하는 안내자 역할을 하는데 너무 빨리 배출되면 산소 전달 효율이 떨어집니다. 둘째, 호흡근이 빨리 지친다는 점입니다. 입호흡은 짧고 빠른 패턴으로 목, 어깨, 가슴 윗부분에 보조 호흡근을 많이 사용합니다. 이 근육들은 횡격막보다 작고 지구력이 약해 쉽게 피로해집니다. 그래서 초보자가 입호흡에 의존하면 금세 숨이 차고 지치게 됩니다.
그렇다면 코호흡은 어떨까요? 코호흡은 이러한 특징을 가지는데요. 첫째, 환기량이 제한된다는 점입니다. 코는 입보다 통로가 좁아 호흡량이 적습니다. 덕분에 이산화탄소가 과도하게 빠져나가지 않아 근육에 산소가 안정적으로 전달됩니다. 둘째, 횡격막의 참여가 늘어난다는 점입니다. 코호흡을 하면 자연스럽게 횡격막이 더 많이 개입하게 됩니다. 완벽한 복식호흡은 아니지만 작은 보조 호흡근 대신 횡격막이 주도권을 잡으면서 호흡근이 덜 지치게 됩니다. 셋째, 이산화탄소 내성을 기를 수 있다는 점입니다. 호흡은 환기량이 제한되기 때문에 운동 중 혈액 속 이산화탄소가 약간 올라간 상태를 몸이 경험하게 됩니다. 이 경험이 반복되면 뇌 센서가 덜 예민해지고 숨이 쉽게 가빠지지 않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덤으로 코 자체가 가진 장점들도 있습니다. 코는 공기를 들이마실 때 온도도 조절해주고 습도도 맞춰주고 먼지나 세균 같은 것도 걸러주는 필터 역할도 해줍니다. 그 이외에 다양한 코로 하는 호흡의 장점들이 있는데요. 러닝과 직접적인 호흡 효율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몸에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죠. 입호흡과 코호흡은 이렇게 각자의 특징을 가집니다. 이 차이를 수치를 통해 이해하기 쉬운데요. 우리가 평소에 가만히 있을 때 혈액 속 이산화탄소는 보통 40 정도입니다. 근데 존투 같은 중강도로 달리면 근육에서 이산화탄소가 조금 더 쌓여서 42에서 43 정도로 살짝 올라갑니다. 이 정도라면 코 호흡만으로도 충분히 처리할 수 있고 심지어 이산화탄소가 조금 남아주기 때문에 이산화탄소 내성 훈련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마라톤 후반부나 인터벌처럼 운동 강도가 아주 높아지는 상황에서는 혈중 이산화탄소 농도가 50 이상으로 확 치솟아 버립니다. 이때는 코호흡만으로는 감당이 안 됩니다. 그래서 입을 열고 강하게 숨을 내뱉으면서 이산화탄소를 빨리빨리 배출해줘야만 하는 거죠. 정리하면은 고강도에서는 입호흡이 필수지만 중강도 이하에서는 코호흡만으로도 충분히 커버가 되고 그 과정 자체가 여러분의 이산화탄소 내성을 길러주는 훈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초보자분들의 경우 아직 호흡근이 약하고 이산화탄소 내성이 부족하기 때문에 입호흡만 의존하면 쉽게 숨이 가빠지고 지치게 됩니다. 반대로 무리하지 않는 페이스에서 코호흡을 유지하면서 달리면 조금씩 이산화탄소에 적응하고 호흡근도 점차 강해져서 심폐지구력을 효율적으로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대화가 가능한 편안한 속도에서 코호흡을 유지하는 훈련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입호흡과 코호흡은 각자의 역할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의 내용을 참고하셔서 여러분의 러닝 강도와 상황에 맞게 알맞는 호흡법을 적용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러닝이 더 편안하고 더 즐거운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